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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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하는, 여기 들어가는 거였나? 으아! 엄마! 으아!
응?
도아인 7살 미만인가요? 7살 미만은 여탕에 들어갈 수 있도록 거기 적혀 있거든? 너 몇 살이야? 너가 대답해! 너 몇 살이야? 몇 살이야? 무섭게 생겼어! 아니.
이걸 혼자 해야 되는 게 진짜 공포지.
아, 깜짝이야.
에?
엄마. 나 엄마 같은 거 없다고. 같이 있었잖아. 오늘 청소 끝. 샤워하자. 아하, 뒤에 귀신 나올 것 같다. 아하, 아하. 니가 뭐야? 니가 뭐야? 아, 이렇게. 뭐야, 아줌마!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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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뭐.
나가, 이씨. 염색하지 마! 엄마! 깜짝이야. 뭐야, 뭐야, 뭐야. 깜짝이야. 엄마 깜짝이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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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에?
なんでダメな。
나가! 엥? 사우나 자나 보다. 어잉? 뭐야? 온 김에 어? 여기로 들어가지?
엄마, 엄마, 엄마! 엄마, 엄마. 뭐야, 저거 안 꺼있는데? 엄마, 엄마. 어이? 불 어떻게 끄요? 어? 뭐야? 진짜 사람 태운 거 아니야? 여기 불을 옮겨. 옮겨서 붙여. 안 되나?
どう
깜짝, 깜짝이야.
ああ、またか。俺が直しておくから、お風呂でも入って。
말 걸지 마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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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. 오지 마세요, 오지 마세요, 오지 마세요. 뭐야? 아, 뭔데? 저기 화장실을 왜 구현해 놓은? 엄마 갑자기 화장실을 왜 구현해 놓은 거지? 엄마 깜짝이야!
할머니가 치매 할머니.
뭐야 이거? 아 뭐야? 엄마 깜짝이야! 뭐임? 뭐야?
뭐야? 뭐야? 아니. 도망쳐!
終わったかい？
뭐야? 뭔데, 뭔데? 어머! 어머, 어머, 어머! 어머, 어머! 아! 에? 에? 도망쳐. 나가게 해줘. 스킵해줘. 인간적으로. 응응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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